어, 저는 네, 오늘의 한 줄 이런 것 좀 하지 마 좀! 네, 반갑습니다. 비노이스타 곽쏨입니다.
안녕하세요, 환입니다.
오늘은 따로 놓고 시작하네요.
네, 오늘 잔빨온도빨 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와인을 미리 좀 따라놨고요. 예, 와인을 리퓨어로 막기 위해서 먼저 따랐습니다.
왜 그러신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태경 소믈리에가 과연 어떻게 tasting을 하는지 어, 지켜보겠습니다.
나날이 가면 갈수록 불편합니다. 뭔가 이게 못 맞추게 하려고 이게 수 쓰는 것 같기도 하고 편하지 않네요.
음, 파이팅입니다.
뭐, 뭐 어찌됐건 시작해볼까요?
네, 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음, 네, 약간 진한 색으로 가네요.
되게 보랏빛 띄어요. 네, 진한데 이게 전체적인 걸로 보면 되게 클리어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어, 클리어하게 만들면서 색이 뽑혀 나왔다는 거는 애초부터 껍질이 진짜 진짜 두꺼운데, 그러니까 연하게 뽑으려고 해도 색이 배어 나왔다라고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살짝 배어 나오네요.
색 배어 나오죠. 네.
그리고 이제 눈물 두께 같은 경우 조금 어떤가요? 좀 있는 것 같은데.
두께가 좀 있어 보이네요. 촘촘하게 떨어지고 엄청 느리게 떨어져요. 그러니까 위에 맺히는 것들 자체가 되게 속도가 엄청 늦어요.
네. 이제 약간 알코올이 있거나 당도가 있거나 이렇게 볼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뭐 prune이나 약간 stone fruit, 약간 과육이 있는 쪽으로 많이 빠지고 말 그대로 검붉은 약간 그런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또 되게 잘 익은 쪽으로, ripe한 쪽으로 빠지는 것 같아요.
네. Fresh와 ripe가 약간 공존하는 것 같아요.
음,
드라이드 그런 느낌이 나고 바이올렛 약간 꽃향기 쪽으로 많이 치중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와인이 나이 든 느낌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의 약간 동물적 뉘앙스가 있거든요.
네, 그게
약간 동물적 뉘앙스도 같이 좀 공존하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음,
약간 검붉은 쪽에서 fresh한 느낌이 되게 많이 나네요. 그러니까 일조량이 어느 정도 있을 것 같은데도 fresh한 느낌이 나는 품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태생적으로 일조량을 길게 끌고 가더라도 어, fresh한 느낌을 이제 계속 줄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진 어, 품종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음, 품종인 것 같다. 음, 네, 입으로 가보겠습니다.
입으로 가볼까요?
네, 산도가 엄청 높네요.
네, 산도도 되게 좋고.
근데 좀 아다리가 안 맞다는 느낌? 혹시 뭐라 해야 되나?
아다리라뇨. 한국말 쓰세요. 어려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온도가 되게 좀 낮은 편이라서 이제 조금 올라가야 좀 더 네, 맞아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지금 이게 탄닌이 조금 더 두드러지는 것조차가 사실 이제 온도가 낮아서 좀 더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네. 피니쉬에서도 이 약간 과실 뉘앙스가 계속 쭉 올라와 주는 것 같고, 뭐 산도도 계속 입에서 계속 막 돌고 이런 거 보면 잘 만든 것 같네요.
누구 생각입니까? 어렵네요.
음,
일단 과일의 힘이 엄청나게 또 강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눈에서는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또 코에서 입에서 그렇게 열감이 또 느껴지지도 않아요. 근데 알코올이 또 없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음,
그러니까 빈티지의 영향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일단은 되게 이 정도까지 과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좀 산뜻한 느낌이 있는 것 자체가 빈티지 영향이거나 아니면 기후적 영향일 것 같은데, 지역 자체가 뭐 고도가 좀 있다든지, 네, 아니면 품종 자체가 약간 원래 fresh한 느낌에서 계속 머무는 품종이라든지.
기후라면 어떤, 음, 네.
향이 점점 닫히는 것 같아요.
일단 느낌 자체가 약간 이제 프랑스 남서쪽의 퐁똥이라는 곳의 네그레트라는 품종이랑 약간 네로다볼라 이태리 시실리 쪽에서 나오는 약간 그런 스타일의 느낌이랑 좀 닮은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색이나 이런 거 보면 되게 시라랑 비슷하고 바이올렛 느낌을 내는 데다가 이제 보통 시라만큼의 구조감이 나오지 않고 시라 같은 느낌을 내는 품종들이 방금 말씀드렸던 이제 네그레트 아니면 네로다볼라 뭐 이런 특징인데, 이제 네로다볼라도 만드는 방, 네, 애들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이제 비슷하게 만들려면 이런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좀 시라의 축소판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
음.
근데 거기서 또 동물적 뉘앙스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내추럴 방식으로 만들어지는 후시옹 쪽의 까리냥 베이스의 와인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 진짜 뭐 잡히는 게 없네요.
일단 동물적 뉘앙스가 난다. 내추럴의 약간 그런 느낌일 것 같기도 하다. 퀄리티는 어떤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현지에서 한 삼십 유로 미만. 근데 이게 현지에서 삼십 유로 미만이라고 해서 제가 막 되게 뭐 싸구려 와인 얘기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실 수 있는데, 현지에서 삼십 유로 미만이면 굉장히 좋은 와인이 많습니다. 어느 정도 마이너 지역에서 톱이라고 불리는 애들도 삼십 유로 밑으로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절대 나쁘다는 건 아니고 메이저 지역이 아닐 것 같다라는 말씀을 그냥 드리는.
메이저 지역이 아닌데 좀 잘 만든 와인이다.
네, 뭐 완성도나 이제 뭐 과실의 익힘이나 이제 밸런스적인 부분이나 이제 충분히 섬세함도 있고요.
음. 음. 음.
이제 좀 아쉬운 거는 과실 자체가 굉장히 힘이 있으면서 그 안에 섬세함이 있다고 보기는 좀 애매할 것 같아서
음. 마이너에서 꽤나 잘 만든 와인.
잘 만든 와인인 것 같아요. 네, 일단 이제 되게 색이 이만큼 뽑혀 나오는 품종인데 이제 이렇게 만들겠다고 자기가 작정을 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렇겠죠.
근데 그렇게 만들려고자 추구를 하더라도 이제 맞아떨어지는 게 사실 쉽지가 않죠.
음. 음.
뭐 가끔 이제 한국에서 주조장 다니잖아요. 네, 다니면은 제가 어, 어떤 스타일을 뭐 추구하십니까?
네.
뭐 어떻게 이런 스타일이 나옵니까? 라고 물어보면 몰라요.
정성과 손맛.
네, 뭐 자연적인 거다. 뭐 이게 인간이 손댈 수 없는 범위다. 와인은 되잖아요.
그렇죠.
한국 그냥 술 역사가 짧은 것 뿐이에요. 이거는 제가 한국 술 역사를 나쁘게 얘기한다는 게 아니라 그냥 속상한 겁니다.
아직. 네.
이제 데이터가 쌓여야 된다는 거죠. 근데 사실 뭐 한국 술이라고 해봐야 뭐 비싸요? 안 비싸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가격이 뛰더라도 조금 저, 제대로 된 재료를 쓰고 제대로 된 어, 데이터 값을 계속 이렇게 찾아가면서 만들어내면 조금 더 어, 나은 방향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네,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쉽습니다.
이제 여기서 만약에 좀 이제 껍질이 두꺼운 품종은 이제 이렇게 만들려고 만든 스타일인 것 같다라고 했는데, 반대로 껍질이 얇은데 이런 스타일로 만들었을 가능성이
껍질이 얇은데 이런 보랏빛 색을 낼 수 있는 품종은 없습니다.
나오나요?
뭐 이런 섬세한 느낌을 내는데 색을 뽑아낸다라고 한다면 뽑아낼 수 있는 품종이 뭐 갸메 정도일까요? 예, 뭐 그렇지 않은 이상은 사실 난 조금 더 큰 거 쓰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음. 그러면 아, 잔은 어떤가요?
근데 이게 지금 온도가 너무 안 맞아서 피노잔 써도 될 것 같은데.
그랑크리 피노누아.
피닉스인데.
이 잔은 소피앤월드 피닉스의 부르고뉴 잔이고요. 예, 이 잔이 더 적합하다고 생각을 한다 해서 이렇게.
음, 네, 이게 훨씬 낫네요.
어, 훨씬 풍부하게 나네요. 온도.
네, 온도는 지금 살짝 온도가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온도가 낮아서 지금 솔직히 향이 네, 안 납니다. 온도 컨트롤을 너무 엉망으로 하셔가지고.
자, 음식은 뭐랑 맞을까요? 이 정도면?
되게 fresh한 느낌이랑 약간 그런 류가 있는데, 아, 이게 동물적 뉘앙스가 또 강하면은 또 뭐랑 매칭을 시켜 볼 건데, 아니면은 뭐 애매하네요 이거는 좀. 아무튼 소스류가 약간 좀 베리류 느낌으로 만든 네, 소스면 좀 좋을 것 같고, 와인이 뭔가 지금 당장 보여준 모습이 되게 많지가 않아요. 그게 조금 좀 아쉬워서 어, 음식이랑 매칭시킨다기보다는 그냥 와인만 즐겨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는 해요.
음...
네, 굳이 뭐 매칭을 시킨다면 이제 뭐 오리고기 같은 거에다가 소스 자체를 이제 베리류로 만든 소스를 뭐 쓴다든지 그 정도?
그러면 와인이 뭔지 아 공개하기 전에 일단 피노입니다.
피노요?
예, 피노면 아르헨티나 피노.
음, 어디, 어디 나라 피노요?
어, 차크라라고 하는 와이너리의 와인인데, 음, 그 제임스 서클링이 이천이십 년 자기가 한 해 동안 먹었던 와인에서 백 점 만점에 일 등을 준 와인입니다.
저랑 그분이랑 tasting, 네, 이게 입맛이 안 맞나 봐요. <laughs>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행히 뭐 고도가 높은 곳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런 서늘한 느낌을 띠는 거고, 이제 봤을 때 오크 터치가 했어요?
아마 거의 예,
안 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과실 중심이에요. 근데 일단 색이 이렇게까지 뽑혔다는 것 자체가 이제 아르헨티나는 일조량이 좋다 보니까 색이 뽑혀 나온 거고, 색이 피노가 이렇게까지 뽑혀 나오기가 힘들어요.
음,
그러니까 되게 이례적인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과실 뉘앙스는 되게 ripe한 느낌이 나는데 생각보다 이제 도수는 높지가 않아요.
십이 점 오 도예요.
네, 그리고 되게 fresh한 느낌, 산도나 이런 것들이 나고, 그리고 이제 탄닌이, 음, 저희가 이제 프랑스에서는 피노스럽다라는 말을 피노떼라고 합니다.
음,
네, 이제 피노스럽지가 않아요. 이거는. 네, 그 정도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이제 섬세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잘 만든 피노라고 보기가 애매하다는 거죠. 전 세계 모든 품종 중에 피노가 제일 뛰어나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뭐예요?
섬세함.
따라갈 수 없는 그 피노 누아만의 섬세함이 있기 때문이에요.
네.
근데 얘가 그 섬세함이 있냐는 게 어, 저의 질문입니다. 저는 안 느껴집니다.
네.
그리고 이거 가격이 얼마예요?
그 제임스 서클링이 얘기하기로 일단 자기가 처음 이 와인을 봤을 때 사십 불이었고, 그 다음에 자기가 지금 이걸 적는 올해 말 정도에서 팔십 불이 됐다고 했는데 일 등을 하고 뜨자마자 이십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해외 가격으로.
뭐 마실 거예요?
아니요? <laughs>
저는 오늘 굉장히 음, 언짢습니다.
아, 오만 원이면 먹겠다.
오만 원이 먹지. 칠, 팔만 원까지 인정해요.
네.
근데 이게 칠, 팔만 원이면 있잖아요. 유명 수입사들이 들고 오는 유명 부르고뉴 와인들 중에 regional급도 이 정도는 돼요. 이 정도 가격대인 거죠. 얘보다 퀄리티는 훨씬 뛰어나요. 근데 이제 이 와인을 마시고 좋았다는 분들 있고 아니다라고 하신 분도 있더라고요.
있겠죠.
예, 저는 이걸 처음 마셔봐요. 근데 제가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좋은 와인이네요. 근데 가격이 어,
뭐 최초 사십 불이었을 때라면 아주 훌륭했겠죠.
사십 불요? 사십 불이면 얼마예요?
뭐 한 오만 원 해외 가격.
오만 원?
음.
뭐 삼십 유로 비슷하네요. 뭐 하, 저는 안 마실 겁니다.
음. 일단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음, 일단 내추럴이고, 그 다음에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천구백삼십 몇 년도에 피노가 심겨져 있던 밭이래요. 그걸 발견을 해가지고 그냥 그걸 개간해서 그냥 그 포도나무를 그대로 써서 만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있잖아요. 푸시정에도 백 년 넘은 와인 그 나무들이 많아요.
음, 많죠.
근데 다 죽어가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관리 안 하면 포도는 다 죽어요.
관리를 안 하면?
근데 뭐 개간을 했다, 뭐 발견을 했다, 뭐, 뭐 콜럼버스야?
어? 갑자기 발견해서 뭐 심겨진 거 뭐 만들면 된대? 제가 그때도 한번 말씀드린 거 있을 거예요. 전 영상 이렇게 찾아보시면은 십 년 정도 돼야 이제 그때부터 와인을 만들기 시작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 이렇게요.
네. 십 년 전에 밭의 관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포도의 퀄리티가 달라진다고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었어요.
<laughs> 음.
그러면 몇십 년 동안 너부러져 있던 밭의 것들을 지금 당장 어? 있네? 어? 어떻게 해봐야겠다 될까요? 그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실 지금 말했던 건 다 스토리텔링이에요. 스토리텔링이 와인의 맛을 바꾸진 않아요. 저는 적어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서비스를 할 때 스토리텔링을 하는 소믈리에가 아니에요. 저는 와인을 파는 데 있어서 와인에 대한 직접적인 정보를 드리지 이 와인이 가지고 있는 스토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지 않아요. 이 스토리가 재미는 좀 느끼실 수 있겠죠. 그것도 어, 어느 정도까지예요. 처음에는 막 그런 거 되게 현혹, 현혹 당했죠.
당하죠, 다. 다 당하죠.
음, 이제 와인 십 년 넘게 드신 시점에서 그런 게 중요해요?
별로 안 중요하죠. 관심도 없어요, 솔직히.
중요하지 않아요. 음료는 맛이 다예요. 음료는 맛을 보고 맛이 맛있으면 그게 다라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임스 서클링이라는 분이 굉장히 뛰어난 미각을 가지신 분이니 이제 이거를 일 등으로 꼽으셨으면 저와 다른 생각을 가지시는 거고 이제 훨씬 더 좋다고 평가를 하시고 제가 오히려 딸리는 걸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이제 소믈리에 입장에서 업장에서 이 와인을 써야 된다라고 하면 어, 가격이 저희 업장에서 칠, 팔만 원에 팔아야 되는 와인이 아니라면 저는 안 씁니다. 어, 이게 방금 말씀드렸던 게 제가 강한 품종으로 섬세하게 만들었다는 거에 대한 포인트를 줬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색이 진했고 입에서의 탄닌감도 살짝 거칠어요. 사실 피노가 탄닌이 이렇게까지 거친 경우는 별로 없어요. 근데 얘는 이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 도수도 낮은데 향적인 부분에도 그냥 fresh한 느낌의 심플하고 이제 복합적인 느낌도 없는데다가 과실의 힘도 엄청 뛰어난 것도 아니고 섬세함도 없는데 이 와인을 그 돈을 주고 먹어야 된다면 전 도대체가 이해가 안 됩니다. 더군다나 아르헨티나에서 피노누아 모르겠습니다. 아르헨티나에서 피노누아를 주력으로 삼지 않는 데는 당연히 이유가 있겠죠.
그치?
네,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피노누아가 전 세계적으로 피노누아가 주 생산지로 자-, 삼는 지역과 나라가 몇 군데가 없는 거예요. 그만큼 까다로우니까요. 저는 이 와인이 좋다고 말씀을 드린 거는 딱 그 가격대 아니에요. 그 이상이라면 저는 좋은 평가를 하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 이제 고급 와인이라고 보기가 어려워요. 그냥 마이너 지역에서 잘 만든 와인 거기까지예요.
아르헨티나에서?
모르겠어요. 저 아르헨티나에 대한 이렇게 데이터가 많이 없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함부로 말씀드리기는 애매한데, 이제 피노누아라는, 네, 그렇게 보기에는 이제 피노가 가져야 될 섬세함과 피노가 가져야 될 이제 뭐 입에서의 텍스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잃었어요.
음, 카테고리 안에서.
그렇습니다. 그냥 어디까지나 저의 의견이고요. 그분이 백 점을 주셨다고 하면 이유가 있, 있는 거겠죠. 한국 수입돼요?
아니요, 차크라.
어, 나루토 차크라. 그리고 일조량이 이렇게 좋은데 굳이 십이 점 오 도로 수확을 했어야 될까? 거기, 거기서 첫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 만약에 그렇게 일조량이 나오지 않고 그렇게 이제 도수를 뽑아낼 수 없는 위치의 밭이라면 그 밭이 과연 좋은 밭일까? 이게 두 번째 질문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두 번, 두 번째를 종합시켜 봤을 때 세 번째 좋은 와인이 나올까?
나올 수 없겠죠. 일단 여기에 대한 개념을 하나, 첫 번째로 일단 일조량이 좋고 이제 terroir가 좋은 지역에서는 포도가 잘 익겠죠.
그럴 가능성이 훨씬 높.
잘 익으면은 안에 당도가 차잖아요. 그러니까 당도가 차면은 이게 결국 알코올로 환원되는 거니까 발효가 되면서 알코올 도수가 보통 십삼 도에서 십삼 점 오 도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보통 대부분의 괜찮은 포도들은.
뭐 신세계면은 그 정도 무조건 올라가죠.
예, 그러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르헨티나라는 아주 일조량이 훌륭한, 누가 얘기해도 일조량이 정말 좋은 지역이 아르헨티나인데 거기서 십이 점 오 도다.
방금 말씀드렸던 강건한 품종으로 이런 스타일을 만들었다. 그거는 인정이에요. 근데 품종이 피노로 바뀌면 다른 얘기예요. 이거 저는 좋게 말하기는 애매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한 줄평.
아, 괜히 샀다. <laughs> 비싸게 샀는데.
어, 저는 네, 오늘의 한 줄. 이런 것 좀 하지 마 좀! <laughs> 아르헨티나에서 네, 피노가 나왔어요. 저는 처음부터 사실 기대가 일도 안 됩니다. 누가 tasting을 했건 누가 좋은 말을 했건 저는 기대가 안 됩니다. 뭐 어찌됐건 근데 이런 경험을 했다는 거에 있어서 어, 되게 좋은 경험이긴 하니까요. 네, 소믈리에로서 이제 어떠한 음료든 어떠한 이제 베리에이션이든 이런 것들을 경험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경험이기 때문에 좋은데 어, 어찌됐거나 입에 넣었을 때 좋진 않으니까요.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내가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다 영상을 딱. <laughs>
어쨌든 이제 이 와인이 되게 이슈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모든 분들이 되게 뭐 궁금해 하시고 뭐 그런 와인으로 알고 있는데 어 일단 이 견해는 어디까지나 저의 견해예요. 그래서 이제 한번 이 와인을 이제 접할 기회가 되신다면 저희 영상을 보고 이 와인을 한번 다시 경험을 하신 다음에 이게 정말 피노다운 모습인지 아니면 이런 입에서의 탄닌감이나 풍기는 이미지나 이제 섬세함이나 이런 것들이 피노에 걸맞는 이 와인의 완성도인지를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어찌 됐건 네, 저는 아르헨티나 피노누아를 처음 마셔봤고요. 어, 네, 되게 즐거운 tasting이었습니다. 어, 되게 어, 오늘 어, 심정이 되게 오락가락해요. 되게 별로였다가 어, 마셔보고 나쁘지 않았다가 피노란 거 알고 또 기분 또 안 좋아졌다가 어, 응?
즐거웠네요. 즐거웠네요.
안 좋다고!
롤러코스터. <laughs>
네, 되게 어, 즐거웠던 <laughs> tasting이었습니다. 오늘 잔빨온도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니 근데 맡으면 어땠어요? 피노인지 모르겠다.
어?
맡으면 맡을수록 피노인지 모르겠어. 사실 피노까지는 죽어도 못 가겠고 이거 우리 육만 원에 파는 피노보다 못할 것 같은데.